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구글도 있는데요. 구글이 만든 에어팟이라고 불리우는 구글 픽셀 버즈 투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작년 가을에 처음으로 구글 픽셀 버즈 투가 출시 예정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고 미국 시각으로 이십칠 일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디자인부터 정말 독특합니다. 인이어 방식이고 귀 모양에 맞추어 후크를 거는 디자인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원형의 터치패드가 인상적인데요. 컬러도 다양하더라고요. Clearly White, Oh So Orange, Berry Mint, Almost Black 이렇게 네 가지로 만들어졌는데 지금은 화이트 색상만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나머지 컬러들은 곧 출시 예정이라고 하고요. 어떤 매체에서는 이 디자인을 두고 귀에 멘토스 껌을 꽂는 것 같다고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케이스는 둥그런 타원형입니다. 비누 같은 느낌? 사각형의 에어팟과는 확실히 차별되는 부분이죠. 유에스비-C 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무선 충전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배터리는 최대 다섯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케이스까지 함께 포함하게 되면 최대 이십사 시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구글 픽셀 버즈 투가 구글에서 만든 에어팟이라 불리는 이유는요. 에어팟처럼 충전 케이스를 열었을 때 구글의 픽셀폰이나 안드로이드 육 점 영 이상 버전의 기기에서 자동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죠. 또 에어팟이 시리를 활용할 수 있었던 것처럼 구글 어시스턴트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통번역 앱과 연동할 수가 있어요. 신기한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요. 하고 있는 일에 따라 볼륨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Adaptive Sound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백칠십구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십이만 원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갤럭시 버즈 플러스보다는 비싸고 에어팟 프로보다는 저렴한 가격인데요. 아쉬운 점은 구글 픽셀 버즈 투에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없다는 겁니다. 최근에 나온 에이케이지 엔 사백이나 젠하이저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 투처럼 대세는 노이즈 캔슬링 탑재인데 그런 부분에서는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구글이 만든 에어팟 픽셀 버즈 투, 에어팟을 정말 꺾을 수 있을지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테크룸이었습니다.